자, 오늘 여기는 어디인가요?
오늘은 오색 갔다 온 사람 손들어 저요! <laughs> 곽여사가 맨날 말하는 오색. 오늘은 설악산 국립공원 남설악 탐방지원센터 오색코스에 왔습니다. 출발해볼까요? 그래 그리고! <laughs> 여기는 설악산 정류소입니다. <laughs> 설악산 정류소에서 양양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이제 어, 여기가 양양 종합여객터미널에 내렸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일 번 오색 써져 있죠? <laughs> 일 번 타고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색 그린야드 호텔입니다. 당일치기로 대청봉을 올라갔다가 원점 회귀하실 분들은 여기 오색 그린야드 호텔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코스 이야기해 주세요.
오늘의 코스는 여기 남설악 탐방지원센터에서 대청봉까지 올라갔다가 천불동 계곡을 지나서 소공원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laughs> 예! 오색입니다. <laughs> 어게인 오색. 아우, 시작부터 숲의 향기가 다릅니다. <laughs> 우와. <laughs> 여러분, 설악산입니다. <laughs> 처음 오색 왔을 때 여기 보고 엄청 충격 먹었었는데 다시 봐도 충격입니다. <laughs> 올라가 볼까요? <laughs> 오색! 오색! <laughs> 벌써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첫 번째 쉼터가 나왔습니다. 오르는 길 내내 쉼터가 많습니다. 쉼터가 많다는 건 그만큼 빡세다는 뜻입니다. <laughs> 하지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색 코스 오르는 길도 그늘이 엄청 잘 돼 있어서 시원합니다. <laughs> 오색도 코를 바꾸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와, 초반부터 경사 진짜 대단하다.
<laughs> 내 기억이 왜 쉬웠지? <laughs> 그때 등린이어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었을 때였나 봅니다. <laughs> 아하, 맞다.
그 전날 술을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전날 그랬다.
어, 정신 아직 덜 깰 때여서 그랬나 봐.
그랬습니다. 어제 술을 안 마셨더니 오늘 힘이 든다는 생각이 드나 봅니다.
아, 그럼 좀 있으면 좋아질 거야.
그럴까? 가봅시다. 하늘이 보이고 있습니다. 정상인가 뭔가? <laughs> 막 이래.
어, 기대가 되는데?
막 이래. 근데 십분의 일도 안 왔어.
아, 그래?
<laughs> 서북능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설악산 일할머실 때 여기를 오르면서 공룡능선인가? <laughs> 공룡능선인 줄 알고 <laughs> 계속 올라갔던 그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공룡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 너무 웃겨.
와, 그때는 다시 안 온다고 했었는데 또 오게 되네요.
어, 그러니까. 어,
아, 설악에 빠져버렸어.
그니까. <laughs> 걷다 보니 평지도 있네요. <laughs>
원래 있었나? <laughs>
기억이 가물가물. <laughs> 여긴 지금 오케이 쉼터입니다. 어, 간식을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번 옛날에는 못 모르고 막 뭘 바리바리 막 싸갖고 왔거든요. 라면이고 막 이런 거. 근데 중간중간 이동하면서 과일이 제일 먹기 편하고 어, 가볍고 좋더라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우린 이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왔고 여기까지 오는데 두 시간 십육 분 걸렸습니다. 여기 계곡 다리를 지나면 이렇게 이제 극악무도한 오색의 길이 나타납니다. 새벽에 오신 분들은 이 길을 모르시겠지만 낮에 보여드립니다. 오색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laughs> 올라가 볼까요? <laughs> 나 힘들지 않다. 여러분 지금 설악산 날다람쥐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아이, 죽겠네. <laughs>
우리 진짜 처음에 이게 오색 코스 갔을 때 갔다 와서 진짜 한 일주일 알아 누워 있었는데
어. 누가? 누가?
우리가
<laughs> 난 아닌데? <laughs> 자기, 자기겠지. <laughs> 난
또, 입, 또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아닙니다. 전 한 삼 일 알아누웠고 김민수만 일주일 알아누웠습니다. 에이?
드디어 지금 이제 오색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즐기는 거 맞지?
아,
<laughs> 그래, 그렇다고 합시다. 여러분 지금 오색 코스에서 짐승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사족 보행 중인 굶주린 짐승을 보고 계십니다.
어이 무시라.
<laughs> 아,
경, 경사가 진짜 사악하다 사악해.
아, 죽겠네. 이 계단의 끝은 어디인가? 아, 아이고 죽겠다. 아, 아니다. 난 괜찮다.
맞나?
저는 쉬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께 고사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앉아있는 것입니다.
꼭 앉아 있어야 돼?
<laughs> 아, 그때, 그때 처음 왔을 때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 두 번째 오니까 보이네요.
멋있네. 자기 뭐 개선장군 같다.
아, 그쵸. 아.
대장 갑시다.
마누라한테 개손장군이라니. <laughs> <laughs> 역시 대청봉 인증줄은? <laughs> 어게인 대청봉. <laughs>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어, 네 시간 걸렸습니다. 오 킬로미터. 우리는 아홉 시 반에 출발했고 지금은 한 시 반입니다. 가봅시다. 인증하러. 대청봉입니다. <laughs> 자기 수고했어.
음,
<laughs> 평일인데도 인증하시는 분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는 대청봉 줄 기다리면서 <laughs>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지난주 대피소에서 삼겹살 너무 먹고 싶었는데 대신에 오늘은 훈제 삼겹살을 싸왔습니다.
음, 맛있겠네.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저희는 오늘 목적이 천불동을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이동.
가자.
가자, 가보자. 우리 이제 밥 먹고 두 시 십사 분입니다. 두 시 십사 분에 비선대 쪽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공룡알 두 개와 이제 공사 중인 중청대피소가 보이고 있습니다. 나중에 중청대피소 완성되면 중청대피소에서 한번 우리도 <laughs> 일박하기를 바라봅니다. 가볼까요?
음, 가자.
저기 봐봐.
네.
저기가 이제 외설악이래. 저기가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는 그 권금성 그쪽이고, 저기 보면 울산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음. 중청에서 소청 내려가는 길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내설악과 외설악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너무 멋져?
음, 와, 진짜 멋지다.
음.
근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봉정암이랑 백담사가 나오고, 이게 직진하면 우리 이제 우리가 가야 될 설악동 탐방지원센터가 나옵니다.
희운각 대피소가 얼마 안 남았네?
어, 아, 그러네?
어.
그러고 보니까?
자, 가보자.
어, 가보자. 오, 그러네. 어, 소청에서 희운각 대피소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좀 가파른 너덜길입니다. 너덜길. 다리가 털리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좀 조심히 내려가야 되겠다.
<laughs> 어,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소청에서 희운각을 가고 있습니다. 이 길이 흡사 지금 혹성 탈출을 하고 있는 <laughs> 이 느낌적인 느낌 뭐지? <laughs> 아, 우리 공룡 갔다가 사실은 천불동 저번 주에 못 봐가지고 보러 가는 건데 가다 또 해지게 <laughs> 찍을 수 있겠지?
아, 무릎이 또 탈탈 털린다.
아, 빨리 가자. 아, 진짜 혹성 탈출하고 있어 지금. 와, 돌 진짜. 희운각 대피소입니다. 희운각 대피소에서 에너지젤 하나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볼까?
아,
어, 드디어 아는 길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laughs> 이 주 전에 공룡 타고 깜깜한 길 내려가면서 천불동을 못 봐가지고 저희가 오늘 오색으로 와서 오늘의 우리 목적인 이제 천불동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삼십 분. 깜깜해지진 않겠죠?
빨리 가보자.
<laughs> 비선대까지 오 점 삼 킬로미터.
또 가야 돼, 비싼데.
어, 악몽이, 악몽이 되살아났는데 낮에 보는 거는 괜찮겠지? 낮에 가는 거?
아, 가보자.
가봅시다.
여기는 설악산 천불동 계곡입니다. 천불동 계곡은 우리나라 삼 대 계곡 중에 하나입니다. 지리산의 칠선계곡, 그리고 한라산의 탐라계곡, 그리고 설악산의 천불동 계곡. 여러분은 지금 설악산 천불동 계곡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똑같은 하산길인데 깜깜할 때 내려갈 때랑 어, 이렇게 멋진 걸 풍, 멋진 모습을 보고 갈 때랑 정말 너무너무 다릅니다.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와, 이 풍경을 못 보고 갔으니.
하나도 힘들지 않습니다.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여러분, 천불동 계곡으로 오세요! <laughs> 돌았어, 돌았어, 또. <laughs> 비선대 도착! 와, 날 밝을 때 도착했습니다. <laughs> 자기 수고했어. 소공까지 한번 가볼까요?
빨리 가보자.
가보자.
오늘 산적부부 설악산 오색에서 여기 소공원까지 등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천불동 잘 보고 내려왔고요. 총 이동 시간은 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시간은 열한 시간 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속초항으로, 어, 저희 차를 가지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적부부의 설악은 계속된다. 쭉!